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구십삼 강 에어컨에서 찬바람이 안 나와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텝 투. 첫 번째 에어예요. 에어는 공기죠. I need fresh air. 그러면 나는 신선한 공기가 필요해요. 우리가 그래서 공기 중에서 <laughs> 운동을 하시는 거는 에어로빅이라고 하고 물속에서 운동하시는 건 aquarobic이라고 하죠. Aqua가 water, 물이라는 뜻이잖아요. 음, we can live without air. 우리는 공기 없이는 살 수 없어. 자, 우리 여기서 라이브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라이브가요, 동사로 쓰일 때가 있고 형용사로 쓰일 때가 있는데요. 얘가 동사로 쓰이게 되면 살다잖아요. 근데 혈랑, 형용사로 쓰이면 살아있는. 근데 발음이 달라요. 이게 그 동사일 때는 말 그대로 이 발음이 나서 live가 되는데 이게 그 형용사로 쓰이게 되면 live가 돼요. 그래서 발음이 다르다는 것도 봐주시고요. 우리가 스포츠 중계 같은 걸 보시게 되면 이게 그 녹화를 떠서 나가는 게 있고요. 지금 현장에서 하고 있는 그 생방송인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그 위에 이제 생방송인 경우에 스포츠 중계 같은 경우에 있으면 그 위에 오른쪽 상단에 영어가 써져 있는데 뭐라고 써져 있냐면 그 라이브라고 써져 있거든요. 여러분, 그거는 그러면 살다일까요? 아니요. 살아있는. 그러니까 현장에 생생한 거를 그대로 해준다고 해서 그건 라이브라고 읽어주셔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좋아하시는 임영웅이 콘서트 하는 거를 실시간 중계를 하게 되면 라이브가 떠요. 그거는 라이브고 이제 그게 녹화가 되게 되면 그게 없죠. 자, 그 다음. 그래서 여기선 동사니까 live로 읽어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 책이에요. 자, 우리 책도 한번 볼게요. 이 책이 명사의 뜻이 있고 동사의 뜻이 있어요. 그럼 동사로는 확인하다라는 뜻이고요. 이제 명사로가 쓰는데, 자, 명사로 쓰이면 수표, 계산서, 물론 확인이라는 명사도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회화문에선 책이 확인으로 쓰이는 거는 십 퍼센트도 안 되고요. 거의 다 수표나 계산서로 쓰이게 되죠. 더 나아가서 영수증이라는 뜻까지. 자, check your schedule. 우리 스케줄은요, 우리나라 말로 바꿀 수 있어요. 뭘로? 일정. 너의 일정을 확인해. 자, 여러분, 이 문장은 무슨 문장? 명령문. 명령문인지 어떻게 하셨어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하면서 주어가 생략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거 명령문이면 너의 일정을 확인해 잖아요. 그러면 당신의 일정을 확인하세요 라고 한다면 뭘 넣어주시면 돼요? Please를 넣어주시는데 앞으로 넣어도 되고 뒤로 넣어도 돼요. 그 다음에 the police officer check my 아이디. 어, 자, 우리 여기서 police officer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 이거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요. 여러분, 우리나라 말로요. 음, 경찰이 있고요. 경찰관이 있어요. 여러분, 그거 어떻게 저한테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그치. 어, 경찰은 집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은 뭐라고 하냐면 police라고 해요. Police는 경찰이라는 집단을 얘기하는 거고요. 경찰관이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경찰관은 그 경찰이라는 집단의 한 일원, 그쵸? 멤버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어, 직업이 되는 거죠. 경찰관은. 어, 자, 그러면 우리가 경찰관은 영어로 뭐라고 해요? 어, 여기 나온 것처럼 police officer라고 해요. 이거는 일원이고요. 직업이 돼요. 근데 옛날에 여러분 배우실 때 경찰관 police 업, 뭐, policeman이라고 배우지 않으셨어요? Man을 붙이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Man이 좁은 의미에는 남자지만 넓은 의미에는 사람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렇지만 사람이란 뜻으로 쓰이기보다는 남자란 뜻으로 많이 쓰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은요. 이 단어가 여성, 남성을 가르는 단어는 없어요. 그렇죠? 우리나라 뭐 옛날부터 조선시대부터 남녀 불평등이다라고 얘기를 하시지만 단어에는 남자다 여자다를 가르는 단어는 없어요. 근데 영어를 보면 특히 직업 같은 데서 남자와 여자를 가르는 게 많아요. 근데 요새는 여권이 신장이 돼서 그런 거 절대로 못 봐주죠. 그래서 policeman이라고 하지 않고 officer를 쓰는데요. Officer는 무슨 뜻이에요? Office에다가 R을 붙이니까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사무원이란 뜻도 있지만 사무원이란 뜻으로 쓰이기보다는 공직에서 일하는 사람 해서 공무원이란 뜻으로 쓰여요. 자, 그러면 여러분 경찰관 당연히 공무원이에요. 그래서 police officer라고 요새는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 체크이라는 단어는 규칙 변화를 하기 때문에 이디를 붙여주시면 되고요. 자, 이거 여기서 아이디는 신분증을 얘기하는 건데요. 이거 수업 중에서 질문 나왔던 거고요. 제가 이제 동영상 만들면서 이거는 꼭 제가 그 풀어서 이게 지금 약자가 쓰여져 있는 거잖아요. A, I도 대문자, D도 I 대문자라서 이거 약자잖아요. 그래서 이거 제가 풀어서 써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identification의 약자예요. 내지는 Identity라는 얘기를 쓰기도 해요. 네. 자, 그러면 음, identity 하게 되면 신분이라는 의미도 갖고 있죠. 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I need fresh air. We can live without air. Check your schedule. The police officer check my 아이디. 여러분, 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가 있어요. 찾아주세요. schedule에서 H가 묵음이죠. 이게 묵음이 아니면요, 씨에이치가 합쳐서 치읓 발음이 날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K, 어, H가 묵음이기 때문에 그냥 C 단독 발음이 났죠. 자, 그 다음에 음, with 다음에 out이 붙어서 뭐뭐가 없는이라는 전치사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 티에이치를 뒤로 넘겨주세요. Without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문장, check 다음에 your네요. 연음할게요. Check your. 그 다음에 이게 스케줄이 맞아. 근데 S 사운드 뒤에 무성음이니까 쌍자음. Schedule. 그러면 check your schedule 이렇게 되겠죠. 음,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장. 체크은 규칙 변화해요. 그래서 ed 발음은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되고요. 뒤에가 이렇게 my라고 자음으로 시작하니까 더더욱 하지 마세요. Check my 아이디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약어를 쓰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처럼 이렇게 점을 철자마다, 알파벳 철자마다 안 찍는 방법이 있고요. 만약 점을 찍으실 거면요, 철자마다마다 점을 찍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필터예요. 필터는 그냥 우리나라 말로 필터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여과 장치죠. 그래서 here is an extra filter. 자, 여러분 extra 하게 되면 이게 형용사로 여분의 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 여분의 여과장치가 있어요. The filter is dirty. 자, 여과장치가 더러워요. Replace요. Replace 하게 되면 교체하다죠. 여러분, 여기서 re는 again의 뜻이죠. 다시라는 뜻이고요. Place가 우리가 보통 명사로 쓰여서 지역, 장소로 알고 계시는데요. 얘가 동사로 쓰여요. 지역에 위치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또 하나는 어떤 어떤 직책을 맡다라는 뜻이 있어요. 음. 자, 그러면 다시 지역에 위치하는 거예요. 어떤 장소에 위치하는 거예요. 다시, 아니면 다시 직책을 맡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뭘까요? 교체하다. 자, 그래서 I replaced the tire. 저, 나는 타이어를 교체했어. 아까 책도 규칙 변화하는 것처럼 replace도 규칙 변화합니다. e로 끝났으니까 D 하나만 더 붙여주시면 되죠. I forgot to replace the wiper. 자, 여러분, 이 forgot이 나왔는데 forgot은 원형이 아니죠. Forgot의 원형은 forget이고요. Forget은 잊다라는 뜻이죠.
자, 그럼 나는 무엇을 잃었, 잊었어요. 교체하는 것을 잊었어요. 와이퍼. 여러분, 와이퍼가 뭐예요? 그죠? 자동차에서 그 앞 유리에 비나 물기가 있으면 그걸 닦아주는 걸 와이퍼라고 하죠. 이건 어디서 왔을까요? Wipe에서 왔어요. Wipe은 물기 등을 닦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앤 머레이의 You Need Me에 보면 당신의 눈물을 닦아준다 해서 wipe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자, 그 다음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Here is an extra filter. The filter is dirty. I replaced the tire. I forgot to replace the wiper. 음, 첫 번째 문장에서 is 다음에 an이죠. 연음시켜서 is an 해주시면 되고요. Extra가 맞는데요. tr 사운드니까 R 사운드 조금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extra. 그럼 이 문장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Here is an extra filter 해주시면 되죠. 여러분, filter라는 단어는요. 단독으로 발음하면 R 사운드가 정확하게 발음이 안 돼요. 그런데 이렇게 뒤에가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나오면 연음이 되면서 삽니다. 그래서 filter is dirty 까지 가실 수 있어요. 자, replace 제가 이거 규칙 변화한다고 했죠. 규칙 변화에 D 발음은 안 하셔도 되는데요. 여기처럼 이렇게 자음으로 시작을 하고요. 더구나 비슷한 발음인 티에이치가 나오기 때문에 D 발음 하지 마세요. I replace the tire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볼게요. Step one. It's not blowing cold air. 이게 지금 구십삼 강의 제목이에요. 에어컨에서 찬바람이 나오지 않아요. 라는 얘기죠. 자, 이게 지금 안 나오고 있다는 현재 진행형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부정해 준 거죠. Check my, 어, let me check이죠. 여러분, let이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나를 동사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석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너무 딱딱해요. 그래서 할게, 할게요 라고 하시면 돼요. 확인할게요 라는 얘기죠. You need a new filter. 어, 새로운 여과장치가 필요해요. I replaced it last year. 자, last year 하면 지나간 해죠. 그래서 작년이란 뜻이죠. 그래서 이거 자체가 과거를 지칭하는 부사구잖아요. 그래서 앞에는 이렇게 과거형이 나와야 돼요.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It's not blowing cold air. Let me check. You need a, uh, you need a new filter.
I replaced it last year. 음, 음. 자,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은요. 어, 우리나라는 자음동화가 있는데요. 영어는 자음동화가 없어요. 그래서 me는 우리나라 발음으로 미음 발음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발음 체계도 하게 되면 이게 자음동화가 일어나서 앞에 모음에 미음 받침을 주려고 하는데요. 영어는 자음동화가 없기 때문에 이거 미음이 돼서 let me라는 발음은 없어요. 그러면 어떡한다? 의도적으로 여기를 끊어주셔야 돼. Let me. 자음동화 못 일어나게. Let me check. 이렇게 돼야 되겠죠. Need 다음에 a네요. 연음할게요. Need a고요. D는 T랑 사촌이니까 몸과 몸 사이에 꼈네요. 한 번 더 약화 need a. 자, 그 다음 제가 ed 발음 정확하게 안 해도 된다고 했죠. 그런데 또 쓰여져 있는 건 다 아시겠다는 분 계셔. 그런데 뒤에가 it이라는 모음이 나왔네요. 살포시 연음할게요. Replaced it. 자, last가 에스티인데 year가 Y죠. 에스티와이니까 두 번째 생략 last year. 자, 그럼 마지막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I replaced it last year. 이렇게 되겠죠. 자, 스텝 쓰리 볼게요. 주어 아, is not ing. 자, 그럼 이게 현재 진행형인데 그러니까 주어가 뭐뭐하고 있단데요. not이 들어갔으니까 주어가 뭐뭐하고 있지 않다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it is not working. 음, 자, 여러분 여기서 work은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일하고 있지 않나? 자, 여러분 it이라는 건 보통 사물을 지칭하게 되잖아요. 사람 절대로 it으로 안 받아요. 그쵸? 그 다음에 동물도 영어에서는 사람급으로 보기 때문에 it으로 받지 않는데 근데 간혹가다 it으로 받기도 해요. 동화책 같은 거 보시면 이제 그 동물을 it으로 받기도 해요. 그렇긴 하지만 대부분은 사람과 같이 취급해서 he나 she로 받게 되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그래서 일하다는 아니에요. 그럼 뭘까요? 사물이니까 작동하다. 그것은 작동하고 있지 않아 라죠. Jonathan is not sleeping. 조나단은 자고 있지 않아. Let me 동사 원형. 어, 동사 할게요 정도로 보시면 되죠. Let me call you back. 자, 여러분 여기서 back이 나왔는데요. 여기서 back은 무슨 뜻일까요? 물론 명사로 쓰면 뒤 등이라는 뜻이 있고요. 어, 사람의 인체에서 등, 사람의 인체에서 등은 뒤쪽이기 때문에 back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명사 자리는 아니죠. 요 자리는 딱 동사 자리예요. 그러면 back이 동사로 쓰임, 아, 부사 자리예요. 죄송해요. 다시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너에게 다시 전화할게. Let me change the song. 자, 여러분 song은 명사로 노래예요. 그리고 동사는요, sing이라는 단어가 있죠. 근데 이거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간혹 계세요. 어. 그래서 song은 노래, sing은 노래하다. 그래서 노래를 내가 바꿀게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t is not working. Jonathan is not sleeping. Let me call you back. Let me change the song. 자, 여러분, 이거 음, it 다음에 is죠. 연음하면서 약화 it is 해주시면 되고요. 음, call 다음에 you니까 연음시켜서 call you. 자, 그 다음 주어 need 명사, 주어 needs 명사. 그럼 주어는 명사가 필요해. You need a new tire. 너는 새로운 타이어가 필요해. Kevin needs a girlfriend. 케빈은 여자친구가 필요해. 주어 과거 동사, 주어가 동사 했다. I replaced everything last month. 아까는 last year에서 작년이었고요. Last month니까 지난달이겠죠? 자, 그래서 나는 지난달에 모든 것을 교체했어. She brought her friend. 자, 여기 brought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brought은 무슨 뜻이에요? Bring의 과거형. Bring은 또 무슨 뜻일까요? 물론 가져오다에서 출발한 건 맞는데요. 여기 보니까 사물이 아니라 사람이죠. 사람을 가져오다 하면 기분 나쁘잖아요. 데리고 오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또 경어, 존댓말이 발전됐잖아요. 모시고 오다까지 갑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의 친구를 데려왔어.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You need a new tire. Kevin needs a girlfriend. I replaced everything last month. She brought her friends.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은요. 두 번째 문장에서요. 이 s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 변형의 s죠. 이건 정확하게 발음 안 하셔도 돼요. 그런데 또 쓰여져 있는 건 또 다 발음하시겠다는 분 계시죠? 뒤에가 오니까 그대로 연음할게요. 그래서 needs. 그런데 s를 살려서 연음하시려면요. 앞에 d를 발음하고 s를 또 발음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그럴 경우엔 D 발음을 하지 마세요. Needs a girlfriend. 아니면 S 발음 안 해서 read a girlfriend 이렇게 하시던가 하시면 되겠죠? 음, 마찬가지예요. 세 번째 문장 last가 에스티인데 month가 M이기 때문에 에스티엠이니까 두 번째 생략 last month. 음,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전체 슬라이드에서요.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가 있어요. 그렇죠. Brought에서 지에이치가 묵음이죠. 그 다음 step four, number one. 내 남편은 요리하고 있지 않나. 현재 진행형인데요. 않나 라고 했기 때문에 부정이 들어가야 되겠네요. 주어는 내 남편, my husband. 그 다음에 있다, 하고 있다가 되면은 현재 진행형이니까 husband과 같이 쓰여야 되는 거는 비동사 is고요. 그 다음에 요리하다, cooking인데 하지 않나 라고 하니까 is와 cooking 사이에 not이 들어가요. 자, 여러분 여기 보면 cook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어서 우리 cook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요. cook은 명사의 뜻과 동사의 뜻이 같이 있어요. 동사로 쓰이게 되면 요리하다가 되고요. 명사로 쓰이게 되면 요리사가 돼요. 우리가 보통 동사에 er을 붙이면 명사가 되고요. 동사에 er을 붙이면 동사하는 사람, 동사하는 도구죠. 어, 근데 요리사는 요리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er을 붙이지 않고 그냥 cook 원형을 써요. 자, 그런데 cooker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건 뭘까요? 명사로 요리하는 도구다 해서 주방기구. 그래서 여러분 주방기구 브랜드 중에 무슨 무슨 cooker가 나오는 이유가 네, 주방기구를 얘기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 다음 또 하나. 우리가 요리라는 말을 하죠. 이거를 영어로 바치게 되면 cooking이에요. ing를 붙여서 동명사 만들으셔야 돼요. 명사로 요리라는 뜻은 cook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 number two. 내가 널 위해 노래해 줄게. 줄게 하니까 let me를 써야 돼요. Let me 그 다음에 동사는 노래하다 sing. 제가 아까 song은 노래, sing은 노래하다 라고 했죠. 누구를 위해서? For you. 너를 위해서. Number three. 넌 우리가 필요해. 너 you 필요해 need. 우리가 us. You need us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My husband is not cooking. Let me sing for you. You need us. Number four. 그는 그 버튼을 교체했어. 주어 he. 교체했어. 원형 아니야. Replaced. 그 다음에 그 버튼 the button. 자, 여러분 이 button이라는 단어가요. 우리나라 말로 단추라는 뜻이 있어요. 하지만 이 button이 다 단추로 쓰이진 않아요. 승강기를 타시면 여러분 뭐부터 하셔야 돼요? 타시면 여러분이 가시고자 하는 층에 버튼을 눌러주셔야죠. 그땐 진짜 버튼이에요. 그거 단추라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자, 여러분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He replaced the button. 음, 그 다음 볼게요. 어, 참 여기서 replace가 규칙 변화하죠? 그래서 ed 발음 안 하셔도 되는데 뒤에가 이렇게 자음이면서 비슷한 발음인 그쵸? the가 나왔죠? 그래서 D 발음 하지 마시고요. Replace the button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today's quiz는요. 제가 확인해 볼게요를 영어로 써주시는 거예요. 지난번에는 뜻을 한국말로 써주시는 거니까 요번에는 문장을 영어로 써주시는 거예요.
스텝, 아, today's tip이에요. We don't really connect. Connect 하면은요, 친해지다. 원래는 잇다, 연결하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게 되면 우리가 친해지는 거죠. 마음과 마음이 안 이어지, <laughs> 이어지지 않으면 안 친해요. 자, 그래서 뭐냐면 don't가 들어갔잖아요. 그럼 아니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친해지, 우리는 친하지 않아. Really, 정말로 안 친해 라는 얘기죠. 그럼 안 친한 건 뭐지? 안 통하는 거지, 마음과 마음이. 그래서 우리는 잘 안 통해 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We don't really connect. 자, 오늘 진도 여기까지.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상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하셨어요. See you next time!